못 산 게 뭐가 있었냐. 이거 훈장 좀 다시 돌릴까? 이제? 생명력 붙은 걸로? 아, 생명 그거 훈장 좀 새로 돌려볼까? 룬은 안 돌려도 될 것 같고, 훈장 칠 띄우면은 바꿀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생명력 붙은 걸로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어갖고. 어떻게, 어떻게 생각해, 종현아? 형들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? 어떻게 생각해요? 이거잖아, 이거. 원 플러스 원. 이거 사야 되는 거잖아, 다섯 개. 훈장은 칠에서 교환되지? 우선 강화하자. 어. 내가 알기로는 칠에서 교환되니까.
Don't even worry about it.
근데 정수가 원래 왜 이거 하나씩 바꿔야 돼? 잠깐, 구강에 두 개면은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? 아닌가? <laughs> 그냥 할게요. 예. 그냥 블레이드랑 어쌔신은 고민, 클래스 고민은 잘 안 하게 되지. 어. 자, 지금 훈장은 옵션이 이래요. 어? 지금 훈장은 옵션이 이렇습니다. 이것 좀 자, 초기화 좀 할게요. 잠깐만. 이것도 잠깐 지우고. 음. 지금 훈장은 옵션이 이래요. 괜찮은데 왜 바꾸냐고? 피 붙이려고, 피 붙이려고. 피 붙이려고, 피. 지금은 명중이 이제 그다지 필요가 없어. 명중 팔백이 빠져도 빗방이 안 나요. 이왕 하기로 마음 먹은 거예요. 자, 보자. 어, 삼 점 오 퍼센트에 보추공이 오백육십이네. 어, 생명력 사백오십 바꾸고요.
한 이십 퍼센트만 넘었으면 좋겠어요. 예, 욕심 안 부립니다. 어, 네, 예, 바꿀게요. <laughs> 음, 아, 십 퍼센트에 이백이십, 육백칠십오. 어이구. 음, 까비 바꿀게요. 피가 붙고 있어. 피가 붙고 있다잉. 음. 마부가 빠지잖아, 마부가. 그리고 원래 피 붙으면 빠져, 생명력은. 와, 십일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. 자, 일 퍼센트가 상승을 됐지만, 어, 보추공 존나 높게 붙었다. 예, 바꿀게요. 아니, 원래 생명력 회복은 퍼센티지가 안 붙어. 투력이 안 붙어. 그래서 그래. 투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, 다. 오, 십육 퍼센트. 생명력 육백에, 어, 십육 퍼센트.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. 예. 와, 이거 보추공 개좋네. 아, 이거 뭐야. 생명력에 십육 퍼센트. 피가 진짜 잘 붙긴 했는데. 바꿀게요. 네, 좀 애매하긴 하지. 음. 나 빼던데 애매해.
짠! 짠! 뭐야 이거. 예. 한 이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 써야 될 것 같아. 어, 딴 거 고루 붙으면. 어. 저 생명력을 이십 퍼센트 이상 붙이고 싶어서. 아이고, 삼 퍼센트. 예, 바꾸고요. 짠. 칠 퍼센트 생명력 육십. 바꾸고 육백. 생, 피는 잘 붙었는데 피흡이 안 붙었네. 아, 피흡이래. 피 리젠이 안 붙었네. 짠! 짠! 에이씨, 일 퍼센트. 이것도 저것도 아닌 쓰레기. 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든 사람이 없어. 티렉 형이나. 티렉 형이 들었지. 사십 퍼센트 이상 붙으려면은 티렉 형 그때 십몇만 잼 썼는데 팔 점 오 퍼센트에 사백오십, 보추공 오백사십, 피브이피 이백십. 진짜 이게 시, 생명력이 십팔 퍼센트였으면 바꿔. 나 빼던데.
짠! 와, 깔끔. 와, 생명력 천삼백 실화냐? 어. 깔끔하게 세 줄인데 구 퍼센트네요. 아쉽고. 곡세신 천오백이요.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, 예, 유튜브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짠! 짠! 아, 오 퍼센트. 뚜레기? 뭐야, 아홉 번밖에 안 남았어? 아씨. 짠! 보추공 육백삼십에 명중 삼백, 생명 육백. 와, 투력도 높다. 보추공이 존나 높게 붙어갖고 그렇구나. 하, 아니야. 아, 도끼 어서와. 잠깐만요. 보자. 짠! 딱! 아, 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만 돼. 와, 이거 피, 아, 이거 따로분 나쁘지 않은데 명중 가입 없어요. 어차피 명중 필요 없으니까. 와, 따노, 와. 아, 이것도 아쉽네. 돌려. 잘 나오고 있어, 점점. 짠! 딱! 아까 십육 퍼센트가, 어, 뭐야, 이십이 점 오 퍼센트. 아, 씨발. 처음 떴는데 이십 퍼센트 위로?
투력은 많이 낮아지긴 해. 피공도 삼백칠십인데 나쁘지 않지 않아요? 아, 다른 건 필요 없어요. 다른 건 필요 없다고. 두 개로 몰빵이 된 거거든? 애매해. 남은 게 지금 남은 게 몇 번이냐면 여섯 번이야. 돌릴 거면 하나를 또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그치? 여섯 번 돌려서 이거보다 좋게 안 뜰 것 같은데. 괜찮을 것 같은데. 우선은, 우선은 쓸게요. 쓰면은 피가 몇 차냐 이제. 투력은 많이 떨어진다. 투력은 이천 떨어졌네. 이천. 투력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당연히 피브이피 추공이랑 생명력이 투력이 안 붙으니까 어, 그렇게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.